지금 제 옆에서 자고 있어요.
뭐라고요? 바꿔주세요.
자고 있는 사람을 깨우라고요?
네. 태자 씨랑 직접 통화해야겠어요.
오빠, 일어나봐.
음, 졸려. 잘래.
들었죠?
태자 씨랑 통화는 잘했어? 어? 표정 왜 그래? 둘이 혹시 싸웠어?
아니야. 내가 태자 씨랑 싸울 일이 뭐가 있어.
오빠 지금 제 옆에서 자고 있어요.
졸려. 나 잘래.
야, 강민주, 일어나봐. 아, 빨리 일어나봐.
어...
야, 어떻게 된 거야? 도착하면 깨워준댔잖아.
어머, 어떡해. 어, 미안해. 도착해서 깨웠는데도 못 일어나길래 조금만 더 재운다는 게 이렇게 돼버렸네.
아, 어떡하든 깨웠어야지.
몇 번이나 깨웠어. 장미 씨 전화 왔을 때도 엄청 흔들면서 깨웠는데 기억 안 나?
장미 씨한테 전화 왔었어?
너무 늦었어.
연결이 되지 않아 음성 사서함으로 연결되며 삐 소리 후 통화료.
안 받아?
너 아까 약 살 때 항히스타민 없는 거 달라고 한 거 맞아?
어.
약봉지 줘봐. 도대체 어떤 성분이 들어있길래 내가 이렇게 정신 못 차리고 잔 건지 확인 좀 해보게.
어? 어? 약국에서 안 받았어.
뭐 하는 거야?
손가락 안 부러졌네. 근데 전화를 왜 안 받아? 문자에 답도 없고.
너 어제 뭐 했어?
아니, 준혁이 형이 그 서류를 산더미처럼 쌓아놓고 간 거야. 아주 머리 터지는 줄 알았어.
무슨 서류길래 강민주 씨랑 같이 본 거야?
어?
어제 같이 있었잖아. 나한테 숨기는 거 제일 싫다더니 너야말로 뭐 하는 거야? 대체 강민주 씨랑 어제 뭘 했길래 거짓말까지 하는 거냐고.
혹시 민주랑 통화했어?
그래, 너한테 전화했더니 민주 씨가 받더라. 너 옆에 자고 있다면서. 나가줘. 너랑 아무 말도 하기 싫어.
그 오해야. 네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그런 이상한 상황 전혀 없었어.
이상한 생각 안 하려고 해. 근데 지금 내 기분 좋지 않아. 나 좀 혼자 있고 싶어.
아, 진짜. 아니, 왜 이렇게 일이 꼬이지?
어디 아파?
아니야.
어, 내일 회의 주요 안건이야. 어차피 자료도 안 읽었을 테고 무슨 회의인지만이라도 파악하고 가.
나 그냥 조퇴할게. 할아버지랑 임원들한테는 형이 알아서 둘러대줘. 그 뭐야, 뭐 외근, 아니 외근 말고 출장 갔다고 해.
중요한 회의야. 너 이런 식으로 자꾸 임원들한테 부정적인 이미지 보여서 좋을 거 없어.
알아. 근데 지금은 그것보다 더 중요한 일로 머리가 아프단 말이야.
그래, 알았어. 내가 알아서 둘러댈게.
고마워, 형. 아, 어떻게 풀어주지?
회사가 뭐 장난이야?
근처에 볼 일이 있었던 거야?
응, 어. 근데 너 얼굴이 왜 이렇게 안 좋아? 또 뭔 일 있었어?
하루에도 몇 번씩 흔들리지 말자고 다짐하는데 태자 씨랑 자꾸 어긋나고 벌어져. 매장에서 일할 때처럼 바로 풀 수도 없는데.
몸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도 멀어진다는 말이 괜히 있겠니? 그래도 너는 괜찮은 줄 알았는데 역시 힘들구나.
머리로는 믿자고 하는데 마음은 자꾸 불안해. 알고 보면 아무것도 아닌 걸지도 모르는데.
원래 보통 연인들이 헤어지는 이유도 그렇게 거창한 거 아니야. 그냥 작은 게 쌓이고 쌓이다가 결국에 지쳐서 헤어지는 거지.
난 진짜 싸우기 싫은데.
<laughs> 싸우더라도 말을 해. 넌 가끔 보면 너무 참는 경향이 있어.
어, 엄마.
오늘 저녁은 집에 와서 먹어. 특별 요리가 있을 거거든?
나왔어.
어, 왔어? 많이 힘들었지?
뭐 하는 거야?
누나, 누나, 누나. 오늘 태자 형이 특별 요리를 해준다고 해서 우리 다 같이 대기하고 있어. 누나 딱 대기 타시오.
뭐, 특별 요리라고 했지 내가 한다고는 안 했다?
얼른 손 씻고 와. 거의 다 됐으니까. 자.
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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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예요?
아이, 다 아니죠. 여기 김치 단무지 있습니다.
아니, 한 시간 동안 주방 점령하고 근처에 얼씬도 못하게 하더니 겨우 라면?
아, 저기 사실은 김밥을 싸오려고 했는데요. 제가 급하게 오느라고 메뉴를 변경했어요. 그리고 제 요리 실력으로는 이 정도 난이도가 딱이에요.
왜? 난 좋은데. 내 식성이 딱이잖아. 짜라짜라짜라 짜장라면.
아이고.
음.
그 어머니, 이게 보통 라면이 아니에요. 각자 취향에 맞게 한 맞춤 라면입니다. 어머니는 콩나물이 들어간 해장라면, 장미 씨는 치즈가 들어간 치즈라면, 저는 그냥 노멀하게 오리지널, 장수는 짜장이 들어간 짜장라면. 이 디테일하게 보면요, 자그마치 네 가지의 요리라고요.
아이, 참. 아유, 말이나 못하면.
아, 자, 퍼지기 전에 얼른 드세요.
그럼 잘 먹을게요.
알겠다. 우와.
음, 음, 딱 맛있다. 어휴, 네 가지 다 한 번에 하려면 힘들었을 텐데 이거 어떻게 이렇게 맛있게 했대.
그치? 죽이지?
어우,
내가 진짜 이거 처음 끓여보는 건데 내가 아무래도 요리 실력이 있는 것 같아.
음,
큰일이야.
아, 아, 아유, 얼른 먹어요, 불기 전에.
아 맛있어.
사실 어제 깜짝 이벤트를 하려고 했었어. 나도 너처럼 어머니랑 장수한테 맛있는 음식을 해주고 싶었거든. 근데 너도 알다시피 내가 그런 걸 해본 적이 없잖아. 그래서 민주가 도와준다고 해서 장까지 봤어. 근데 장 보고 오는 길에 감기 기운이 있어서 약을 먹었는데 차에서 잠들어 버린 거야.
민주 씨는 왜 안 끼워준 건데?
깨워줬는데 내가 못 일어났대. 약이 잘못됐나 봐.
암튼 미안해. 어쨌든 오해할 만한 상황을 만든 건 전적으로 내 탓이니까. 그치만 너가 언짢을 만한 행동을 한 건 전혀 없었어.
나도 알아. 근데 네가 민주 씨랑 있었던 걸 숨기니까 기분이 나빴어.
같이 있다고 하면 괜히 너가 더 언짢아할까 봐 그랬어.
얘기 나온 김에 한마디만 할게. 사실 지금까지 참았는데 민주 씨 너무 신경 쓰여.
걔는 진짜 동생이야.
넌 그렇지만 민주 씨는 아닌 것 같아. 예전에 나한테 너 좋아한다고 했었어. 마음 정리하겠다면서 핸드폰에 널 내 남자로 등록한 것도 그렇고 반지 사건도 그래. 솔직히 우리 엄마가 그랬을 리는 없고 좀 찜찜해. 거기다 어제 일까지. 이 모든 게 우연이고 내가 예민하게 구는 걸까?
사실은 민주가 나한테 고백을 했었어. 근데 지금은 나에 대한 마음 접은 거 확실해. 우리 잘 되게 해주려고 많이 도와주고 있어.
여자는 감이라는 게 있는데 계속 신경이 쓰여.
우리가 떨어져 있으니까 예민해져서 그런가 봐. 어쨌든 네가 신경 쓰인다고 하니까 내가 더 조심할게.